다음 중 서로 다른 컴퓨터끼리 원활한 통신을 수행하기 위해 제정된 오에스아이 세븐 레이어 통신 구조에서 하위 세 개 계층에 속하지 않는 것은, 어, 오에스아이 칠 계층 관련해서는 설명드릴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다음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, 어, 기본적인 내용만 이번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음, 서로 다른 컴퓨터, 이 컴퓨터는 제조하는 회사도 다르고 모델도 수없이 많습니다. 이렇게 서로 다른 컴퓨터끼리 통신하기 위해서는, 어, 서로 약속된 규약을 맞춰줘야 돼요. 그게 일곱 단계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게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하위에 보시면은 물리 계층이 있고요. 제일 상위 계층 보시면은 응용 계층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음, 그 순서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. 문제에서는 하위 세 개 계층, 자, 이 세 개 계층이 아, 아닌 것을 찾아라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요. 제일 하위에 물리 계층, 그 다음 데이터 링크, 네트워크, 전송, 세션, 응용, 아, 표현, 응용 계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일곱 개 계층으로 되어 있어요. 물리, 데이터, 네트워크, 전송, 세션, 응용, 아, 표현, 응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문제는요. 어, 계층의 순서만 아시면은 해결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앞에 첫 글자만 여러분들 기억을 하십시오. 물대내 전세표응. 자, 물대내 전세표응. 자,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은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하위 세 개 계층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물, 대, 내 여기까지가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